일. 마침표를 찍어야 할 시간. 마침표를 찍어야겠다고 생각했다. 사무실의 공기는 언제나처럼 미지근하고 건조했다. 거대한 전산기들이 내뿜는 열기와 그 열기를 식히기 위해 쉴 새 없이 돌아가는 냉방 장치의 인공적인 바람이 뒤섞여 살아있는 생명체가 숨쉬기에는 어딘가 부적합한 그런 종류의 공기였다. 나는 내 자리에 앉아 텅 빈 시선으로 눈앞의 표시 장치를 바라보고 있었다. 화면 안에는 내가 지난 며칠 밤을 꼬박 새워가며 짜올린 수만 줄의 검은 기호들이 강물처럼 흐르고 있었다. 그것은 한때 내가 세상과 소통하는 유일한 언어였고 나의 자부심이자 존재의 증명이었다. 차 팀장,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불렀다. 스물아홉이라는 나이에 팀장 직함을 단 유능하고 전도유망한 개발자. 나는 그 평가에 걸맞은 사람이 되기 위해 내 모든 것을 갈아 넣었다. 잠을 줄이고 끼니를 거르고 사람들과의 만남을 포기했다. 나의 세계는 오직 이 네모난 표시 장치 안에서만 존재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니었다. 검은 기호들은 의미를 잃고 그저 징그러운 벌레떼처럼 나의 의식을 비웃으며 꿈틀거릴 뿐이었다. 논리적인 구조도 아름다운 알고리즘도 보이지 않았다. 그저 나의 영혼을 갉아먹는 무의미한 노동의 흔적만이 화면 가득 펼쳐져 있었다. 차 팀장, 그거 오늘까지는 넘겨줘야 내일 시험 운영 들어갈 수 있는데. 등 뒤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는 멀고 희미했다. 마치 수심 깊은 물속에서 듣는 소리처럼 우문거리며 형태를 잃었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답할 힘도 이유도 찾지 못했다. 머릿속에서는 아주 높은 주파수의 소리가 쉬지 않고 울렸다. 사람들은 그것을 이명이라고 불렀다. 나는 그것이 완전히 소진되어버린 내 영혼이 내지르는 마지막 비명이라고 생각했다. 눈알 안쪽에서는 누군가 뜨거운 송곳으로 쑤시는 듯한 통증이 느껴졌고 음식은 모래알처럼 맛이 없었다. 나는 살아있었지만 살아있는 것이 아니었다. 나는 키보드 위에서 아주 천천히 새로운 문서를 열었다. 그리고 아주 익숙한 단어들을 기계적으로 타이핑하기 시작했다. 사직서, 그리고 내 이름, 차도윤. 사유란에는 인신상해 사유라고 적었다. 세상의 모든 복잡한 사연들이 결국에는 저 여섯 글자 안으로 수렴된다는 사실이 어쩐지 조금 우스웠다. 저장, 그리고 전송. 마우스가 딸깍 하고 내는 소리가 텅 빈 사무실 안에서 유난히 크게 울렸다. 그것은 내 지난 시간에 대한 간결하고 무미건조한 사망 선고였다. 전원 버튼을 길게 눌렀다. 화면이 검게 변하며 창백하게 빛나던 내 얼굴이 그 위로 희미하게 비쳤다. 나는 그 안에 비친 남자가 누구인지 알 수 없었다. 책상 위에 회사 출입증과 법인 카드를 가지런히 내려놓았다. 지난 몇 년간 나라는 존재를 증명해주던 플라스틱 조각들이었다. 나는 그것들을 조금도 망설임 없이 그 자리에 남겨두었다. 사무실을 나왔다. 복도를 지나고 승강기를 타고 일 층의 회전문을 통과했다. 새벽 세 시의 거리는 잠들지 않는 거대한 짐승처럼 인공의 불빛들을 내뿜고 있었다. 나는 그 불빛의 강 한가운데 섬처럼 우두커니 서 있었다. 어디로 가야 할까? 무엇을 해야 할까? 알 수 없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나는 더 이상 이 잿빛 도시의 일부가 아니라는 것. 나는 이 도시로부터 완벽하게 추방당한 것이다. 나의 작은 단기 임대주택으로 돌아왔다. 창밖으로는 도시의 불빛들이 별처럼 반짝이고 있었다. 나는 그 불빛들을 마치 아주 먼 행성의 풍경처럼 아무런 감흥 없이 바라보았다. 옷을 갈아입지도 않은 채 침대 위로 쓰러졌다. 그리고 아주 오랜만에 꿈도 꾸지 않는 깊고 어두운 잠에 빠져들었다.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나는 어제의 내가 아닐 것이다. 어쩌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어 있을지도 모른다. 나는 그것이 조금도 두렵지 않았다. 이. 목적지 없는 버스, 은파랑으로. 다음 날 아침 나는 잠에서 깨어나 아주 오랫동안 천장의 무늬를 바라보았다.
어젯밤의 결정은 꿈이 아니었다. 나는 정말로 모든 것을 그만둔 것이다. 몸은 놀라울 정도로 가벼웠다. 수년간 나를 짓누르던 무거운 갑옷을 벗어 던진 기분이었다. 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방 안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이십 대의 마지막과 삼십 대의 시작을 함께 보낸 정든 공간. 하지만 이제는 곧 떠나야 할 임시 정거장처럼 낯설게 느껴졌다. 나는 그날 하루 종일 나의 과거를 지우는 일에 몰두했다. 그것은 짐을 싸는 행위와는 달랐다. 나의 흔적을 이 공간에서 완전히 소멸시키는 의식에 가까웠다. 책꽂이를 가득 채웠던 두꺼운 전산 관련 서적들을 모두 꺼내 끈으로 묶었다. 한때 나의 무기이자 방패였던 책들은 이제 무거운 돌덩이처럼 느껴졌다. 옷장 속의 모든 양복과 셔츠, 넥타이를 꺼내 커다란 비닐봉지에 쓸어 담았다. 그것들은 나의 갑옷이었지만 동시에 나를 조이던 구속복이기도 했다. 나는 청바지와 티셔츠 몇 장, 그리고 낡은 운동화만을 남겨두었다. 가장 어려운 것은 레코드판들을 정리하는 일이었다. 수년간 월급을 쪼개 사모은 나의 유일한 사치이자 위안. 나는 마일스 데이비스와 존 콜트레인의 앨범들을, 더 도어스와 톰 웨이츠의 앨범들을 한참 동안 만지작거렸다. 이 음악들이 없었다면 나는 과연 그 잿빛의 시간들을 버텨낼 수 있었을까? 나는 결국 그 중에서 가장 아끼는 앨범 몇 장만을 작은 가방에 챙겼다. 나머지는 모두 중고 음반 가게에 팔아버리기로 했다. 나의 과거와의 작별은 그 정도의 예의는 갖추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모든 것을 정리하고 나니 방은 처음 이사 왔을 때처럼 텅 비어 있었다. 나는 배낭 하나와 레코드판이 든 작은 가방 하나만을 든 채 그 집을 나섰다. 어디로 가야 할지는 정하지 않았다. 그저 남쪽으로 가야겠다는 막연한 생각뿐이었다. 남부 시외버스 정류장은 금요일 저녁에 혼잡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저마다의 목적지를 향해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 나는 그들의 행렬 속에서 나 혼자만 시간이 멈춘 것 같은 기분을 느꼈다. 나는 거대한 출발 시각 안내판을 보았다. 수많은 낯선 지명들이 나를 유혹하는 것처럼 깜빡이고 있었다. 나는 그중 어느 곳도 선택하지 않았다. 대신 매표소 창구로 가 가장 빨리 출발하는 남쪽 방향의 버스표 한 장을 달라고 말했다. 목적지가 어디인지는 묻지 않았다. 지금의 나에게 목적지란 아무런 의미도 없었으니까. 버스에 올라 창가 자리에 앉았다. 버스는 곧 도시의 불빛들을 뒤로 한 채 어두운 고속도로 위로 미끄러져 들어갔다. 나는 헤드폰을 끼고 내가 유일하게 챙겨온 톰 웨이츠의 앨범을 틀었다. 그의 목소리는 술에 절은 채 인생의 서글픈 농담을 읊조리는 늙은 시인 같았다. 나는 그의 노래를 들으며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을 바라보았다. 가로등, 자동차의 불빛, 정체 모를 공장의 실루엣. 모든 것이 느린 화면처럼 비현실적으로 흘러갔다. 버스가 멈춰서고 엔진이 꺼지는 소리에 나는 아주 긴 꿈에서 깨어난 듯 눈을 떴다. 창밖은 눈이 시리도록 파란 하늘과 그보다 더 짙은 푸른색의 바다가 펼쳐진 낯선 항구였다. 운전기사는 아무 말 없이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버스 안에는 나 혼자뿐이었다. 종점. 나의 목적지 없는 여행은 이곳에서 일단 멈춤표를 찍은 것이다. 버스의 문이 열리는 순간 훅 하고 낯선 공기가 밀려들어왔다. 그것은 내가 평생 맡아본 적 없는 아주 복잡하고 원초적인 냄새였다. 비릿한 소금의 냄새와 햇볕에 말린 생선의 냄새, 축축한 흙의 냄새, 그리고 이름 모를 풀꽃의 희미한 향기. 나의 폐부를 가득 채웠던 도시의 탁한 공기와는 전혀 다른 살아있는 것들의 냄새. 나는 그 냄새에 홀린 듯 터미널을 빠져나와 정처 없이 걷기 시작했다.
마을의 이름은 은파랑이라고 했다. 나는 그 이름이 마음에 들었다. 삼. 텅 빈 공간과의 운명적 계약. 은파랑의 시간은 내가 알던 시간과 다른 밀도로 흘렀다. 도시의 시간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강박적으로 돌아가는 것이었다면 이곳의 시간은 해변으로 밀려왔다 쓰러지는 파도처럼 그저 존재할 뿐이었다. 나는 정처 없이 마을을 걷고 또 걸었다. 낡은 우체국, 문 닫은 다방, 어선들이 매여 있는 작은 포구. 모든 것이 아주 오래전부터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고 평온했다. 나는 그 풍경 속에서 완벽한 이방인이었지만 아무도 내게 말을 걸지 않았고 어디서 왔는지 묻지도 않았다. 그 무심함이 나를 견딜 수 없이 편안하게 만들었다. 나의 발걸음은 자연스럽게 바다 냄새가 가장 짙게 나는 곳 방파제를 향하고 있었다. 시멘트로 만들어진 길고 단단한 방파제 끝에 걸터 앉았다. 발밑에서는 규칙적인 리듬으로 파도가 밀려와 부서지고 있었다. 철석 하는 소리와 함께 하얀 포말이 일었다가 스르르 하고 사라져 갔다. 나는 그 소리를 마치 아주 오래된 음악처럼 몇 시간이고 들었다. 바다는 아무것도 묻지 않았다. 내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왜 여기까지 흘러들어왔는지. 바다는 그저 거대하고 푸른 침묵으로 나의 존재를 받아주었다. 나는 그 거대한 침묵 앞에서 아주 오랜만에 나 자신을 방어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갑옷을 입을 필요도, 똑똑한 척할 필요도, 강한 척할 필요도 없었다. 나는 그저 이 거대한 풍경의 아주 작은 점일 뿐이었다. 도시에서 나를 괴롭히던 이명 소리가 파도 소리에 씻겨 희미해지고 있었다. 텅 비어 있던 나의 내면이 바다의 푸른 공기로 아주 조금씩 채워져 가는 것 같았다. 해가 질 무렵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오늘 밤 어디서 잠을 자야 할지, 내일 아침 무엇을 먹어야 할지 아무런 계획도 없었다. 하지만 괜찮았다. 나는 바다의 냄새를 따라 다시 마을 안쪽으로 아주 느리게 발걸음을 옮겼다. 저녁 식사를 위해 허름하지만 불이 켜져 있는 작은 식당이라도 찾을 생각이었다. 언덕길을 오르고 있을 때였다. 나는 그 건물 앞에서 마치 보이지 않는 벽에라도 부딪힌 것처럼 우뚝걸음을 멈췄다. 포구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길모퉁이의 이 층짜리 상가 건물. 이 층에는 사람이 사는 듯 불이 켜져 있었지만 일 층은 오랫동안 비어있는 듯 어둠 속에 잠겨 있었다. 먼지와 소금기로 뿌옇게 흐려진 유리창 안쪽으로 임대 문의라고 쓴 빛바랜 종이가 보였다. 나는 그 건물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 나는 유리창에 이마를 대고 안을 들여다보았다. 어둠 속에서 희미한 달빛을 받아 텅 비어있는 공간의 윤곽이 어렴풋이 보였다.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간. 그 텅 빈 공간이 이상하게도 나의 마음을 끌어당기고 있었다. 그것은 나의 텅 빈 내면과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었다. 나는 그 공간 속으로 들어가 그 공허함의 일부가 되고 싶다는 기묘한 충동을 느꼈다. 나는 종이에 적힌 번호를 휴대전화기에 입력했다. 몇 번의 신호음 끝에 잠에 잠긴 듯한 늙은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내가 언덕 위 가게에 대해 묻자 그는 귀찮다는 듯 몇 마디 말을 툭툭 던졌다. 보증금은 얼마고 월세는 얼마다. 비어있은 지는 몇 년 되었고 주인은 다른 도시에 살아 딱히 신경 쓰지 않는다. 뭘 하든 상관없다. 나는 나도 모르게 계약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내 입에서 나온 말이었지만 마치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낯설게 들렸다. 수화기 너머의 남자는 조금 놀란 듯했지만 이내 사무실 주소를 알려주었다. 부동산 사무실은 항구 근처의 낡은 건물 이 층에 있었다. 삐걱거리는 나무 계단을 오르자 먼지 쌓인 서류 더미와 낡은 소파가 놓인 작은 공간이 나타났다. 낮잠에서 막 깨어난 듯한 노인이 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계약 문서를 내밀었다.
나는 내용을 읽어보지도 않고 서명란에 내 이름을 적었다. 그리고 퇴직금이 들어있는 통장에서 보증금과 첫 달 월세를 이체했다. 그것은 내 전 재산의 거의 전부였다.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계약이 가장 비현실적인 방식으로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었다. 노인은 내게 녹이 슨 낡은 열쇠 하나를 건네주었다. 그것으로 모든 것은 끝이었다. 나는 다시 언덕 위에 그 건물로 돌아왔다. 주변은 완전히 어두워져 있었고 멀리서 들려오는 파도 소리만이 나의 유일한 동반자였다. 나는 열쇠를 자물쇠에 넣고 힘을 주어 돌렸다. 뻑뻑하고 날카로운 금속음이 울리며 문이 열렸다. 나는 안으로 들어섰다. 낮에는 보이지 않던 아주 오래된 나무와 곰팡이의 냄새가 훅 하고 끼쳐왔다. 나는 휴대 전화기 불빛에 의지해 가게 한가운데로 걸어 들어갔다. 그리고 그 자리에 섰다. 텅 비어있는 완벽한 어둠과 침묵. 나는 방금 나의 공허함과 똑 닮은 이 거대한 공허함과 운명적인 계약을 맺은 것이다. 사. 나의 하얀 캔버스. 그날 밤 나는 급하게 사온 침낭 하나에 의지해 내가 계약한 그 텅 빈 공간의 바닥에서 잠을 잤다. 딱딱하고 차가운 바닥의 감촉이 등 전체를 통해 나의 새로운 현실을 일깨워주고 있었다. 동쪽 창문으로 아침 햇살이 비스듬히 길게 뻗어 들어왔다. 그 빗줄기 속에서 수년간 잠들어 있던 먼지들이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소용돌이치며 춤을 추고 있었다. 어젯밤의 충동적인 결정이 아침의 냉정한 빛 속에서는 무모하고 어리석은 행동처럼 느껴졌다. 아주 잠깐 모든 것을 되돌리고 싶다는 얕은 공포가 발목을 잡았다. 하지만 내게는 이제 돌아갈 곳이 없었다. 나는 몸을 일으켰다. 계획 같은 건 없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알 수 없었다. 그래서 나는 가장 단순하고 가장 원초적인 행위를 하기로 했다. 청소. 그것은 생각을 필요로 하지 않는 오직 육체의 움직임만을 요구하는 일이었다. 나는 마을의 작은 철물점으로 향했다. 아침의 은파랑 마을은 분주하지도 그렇다고 완전히 잠들어 있지도 않은 그 나름의 고요한 리듬으로 움직이고 있었다. 나는 그 리듬에 섞여들지 못한 채 이방인처럼 조용히 걸었다. 철물점 주인은 말이 없는 노인이었다. 나는 그에게 필요한 물건들을 손짓으로 가리켰다. 빗자루, 쓰레받기, 양동이, 그리고 아주 많은 양의 걸레. 노인은 아무것도 묻지 않고 내가 가리킨 물건들을 카운터 위에 올려놓을 뿐이었다. 가게로 돌아온 나는 거대한 청소라는 전쟁을 시작했다. 가장 먼저 모든 창문을 활짝 열어젖혔다. 그리고 빗자루를 들고 바닥에 먼지를 쓸어내기 시작했다. 수년간 쌓이고 굳어버린 먼지는 나의 빗자루질에 마지못해 자리를 내주었다. 먼지 구름이 피어올라 열린 창문을 통해 마치 긴 잠에서 깨어난 유령들처럼 바깥 세상으로 흩어져 나갔다. 나는 나의 지난 시간들도 저 먼지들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기를 마음속으로 빌었다. 먼지를 모두 쓸어낸 후에는 바닥을 닦는 일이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양동이에 물을 가득 받아 세제를 풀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걸레를 손에 쥔 채 바닥을 한 뼘씩 정복해 나가기 시작했다. 허리와 무릎이 끊어질 듯 아파왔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그 육체적인 고통이 나를 짓누르던 정신적인 무기력함으로부터 나를 구원해주는 것 같았다. 내가 닦고 지나간 자리는 젖은 흔적을 남기며 본래의 색을 되찾았다. 그것은 아주 느리고 더디지만 분명한 전진이었다. 마지막은 유리창을 닦는 일이었다. 가게의 전면을 차지한 거대한 유리창은 소금기와 해무 그리고 정체 모를 얼룩들로 뿌옇게 흐려져 안과 밖의 경계를 무의미하게 만들고 있었다. 나는 젖은 신문지를 손에 들고 몇 시간에 걸쳐 그 뿌연 장막을 걷어냈다. 마침내 유리창 너머로 은파랑의 항구와 그 너머의 푸른 바다가 하나의 거대한 그림처럼 선명하게 모습을 드러냈다.
나는 그 풍경 앞에 서서 아주 오랜만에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청소가 끝나자 나는 페인트를 사왔다. 색깔은 따뜻한 느낌이 드는 하얀색. 나는 롤러에 페인트를 듬뿍 묻혀 낡고 얼룩진 벽 위를 칠해나갔다. 나의 움직임에 따라 낡은 공간은 조금씩 지워지고 새로운 공간으로 태어나고 있었다. 그것은 나의 과거를 내 손으로 직접 새하얀 캔버스로 만드는 일이었다. 모든 작업이 끝났을 때 가게는 텅 비어 있었지만 깨끗했고 환했다. 나는 가게 한가운데 바닥에 주저앉았다. 온몸은 땀과 페인트로 범벅이 되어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깃털처럼 가벼웠다. 나는 내가 만든 그 깨끗하고 텅 빈 공간을 아주 오랫동안 가만히 바라보았다. 나는 아직 무엇을 그려야 할지 몰랐지만 적어도 나만의 하얀 캔버스는 이제 막 준비된 것이다. 오. 첫 번째 주민, 늙은 왕선장. 나의 하얀 왕국에는 나 외에 다른 주민이 없었다. 나는 그 텅 빈 공간 속에서 나만의 단순한 규칙을 만들고 그 규칙에 따라 살았다. 아침에 일어나 커피를 내리고 창가에 앉아 바다를 보다가 책을 읽었다. 점심은 편의점에서 사온 도시락으로 해결했고 저녁에는 맥주 한 캔을 마시며 내가 유일하게 가져온 낡은 휴대용 전축으로 음악을 들었다. 그렇게 몇 주가 흘렀다. 시간은 의미 없이 하지만 평화롭게 흘러갔다. 나는 더 이상 과거를 생각하지 않았고 미래를 계획하지도 않았다. 그저 이 텅 빈 공간 속에서 현재라는 시간의 흐름 위에 조용히 떠 있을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이었다. 그날 또 나는 바닥에 앉아 도시락으로 저녁을 해결하고 있었다. 그때 열어둔 가게 문 앞에 어둠보다 더 짙은 실루엣 하나가 나타났다. 고양이였다. 며칠 전부터 가게 주변을 어슬렁거리던 그 늙은 고양이. 한쪽 귀 끝이 찢어져 있고 한쪽 눈은 백태로 희뿌옇게 흐려진 이 동네의 모든 풍파를 온몸으로 겪어낸 듯한 그런 고양이였다. 녀석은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문지방에 서서 나를 가만히 응시했다. 그 하나뿐인 눈동자는 마치 늙은 현자처럼 깊고 고요했다. 그 눈빛은 나를 평가하고 나의 의도를 꿰뚫어보고 내가 과연 이 공간에 머무를 자격이 있는지를 심사하는 것 같았다. 우리는 아주 오랫동안 아무런 움직임 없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나는 먼저 시선을 거두었다. 그리고는 내가 먹던 도시락에서 생선구이 조각 하나를 조심스럽게 떼어냈다. 그리고 그것을 작은 접시 위에 올려 나와 녀석의 중간쯤 되는 바닥에 내려놓았다. 어떤 기대도 없는 그저 이 공간의 원래 주인일지도 모르는 존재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 표시였다. 나는 다시 내 자리로 돌아와 남은 밥을 마저 먹었다. 얼마나 지났을까. 녀석은 아주 느리고 위엄 있는 걸음으로 안으로 들어왔다. 그리고는 접시 앞에 앉아 내가 건넨 생선 조각의 냄새를 한번 맡더니 이내 조금도 서두르지 않고 깨끗하게 먹어치웠다. 식사를 마친 녀석은 다시 나를 보았다. 그리고는 아주 낮고 거의 들리지 않는 목소리로 야옹하고 울었다. 그 소리는 감사의 인사처럼 들리기도 했고 혹은 이 공간에 대한 사용 허가처럼 들리기도 했다. 그리고 녀석은 떠나지 않았다. 녀석은 가게 안을 한번 둘러보더니 창가에서 가장 높은 선반 위로 늙은 고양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가벼운 몸놀림으로 뛰어올라갔다. 그리고는 그곳에 자리를 잡고 앉아 마치 자신의 왕좌에 오른 왕처럼 가게 안과 창밖의 바다를 번갈아 내려다보기 시작했다. 나의 텅 비고 고요했던 왕국의 첫 번째 주민이 혹은 첫 번째 군주가 그렇게 예고 없이 찾아왔다.
나는 그 늙은 왕에게 마음속으로 선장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다. 육. 평화로운 침입자, 나비. 선장이 나의 쉼터에 정착한 후 나의 일상은 미묘하게 변했다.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내가 커피를 내릴 때면 선장은 왕좌에서 나를 묵묵히 내려다보았다. 내가 책을 읽을 때면 녀석은 창밖의 바다를 감시했다. 우리는 말을 섞지 않았지만 같은 공간의 공기와 시간을 공유하는 기묘한 동거인이 되었다. 나는 녀석을 위해 매일 아침 깨끗한 물과 항구의 생선 가게에서 사온 신선한 생선을 대령했다. 선장은 나의 조공을 당연하다는 듯이 받았고 그 대가로 자신의 위엄 있는 존재감으로 나의 텅 빈 공간을 채워주었다. 그러던 어느 화창한 오후였다. 가게 문을 활짝 열어두고 선장과 함께 나른한 평화를 즐기고 있는데 두 번째 침입자가 나타났다. 아주 우아하고 조금의 망설임도 없는 걸음걸이로 아름다운 삼색 털을 가진 고양이 한 마리가 가게 안으로 들어왔다. 녀석은 왕좌에 앉은 선장을 한번 힐끗 쳐다보고는 조금도 개의치 않는다는 듯 가게 안을 한 바퀴 둘러보았다. 그리고는 창문으로 쏟아지는 햇살이 바닥에 가장 따뜻하고 포근한 양탄자를 만들어 놓은 바로 그 자리를 정확히 찾아냈다. 녀석은 그곳에 몸을 말고 눕더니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임무라도 되는 양 아주 진지한 표정으로 잠에 빠져들기 시작했다. 그 모습이 너무나도 평화롭고 완벽해서 나는 한참 동안 숨을 죽이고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마치 햇살 속을 노니는 나비처럼 자유롭고 아름다운 모습. 나는 그 평화로운 침입자에게 나비라는 이름을 붙여주었다. 왕좌에 앉은 선장은 자신의 왕국에 예고 없이 나타난 이 아름다운 침입자가 꽤나 못마땅한 눈치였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크르릉거리며 불만을 표했지만 나비는 그 소리를 자장가 삼아 더욱 깊은 잠에 빠져들 뿐이었다. 선장의 권위가 처음으로 도전을 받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하지만 늙은 왕은 아름답고 평화로운 존재 앞에서는 자신의 권위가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 금방 깨달은 듯했다. 그는 이내 포기하고 다시 바다를 향해 고개를 돌렸다. 나의 쉼터는 이제 과묵하고 위엄 있는 늙은 왕과 아름답고 평화로운 여왕, 그리고 그들을 섬기는 어설픈 집사로 이루어진 기묘하고 불완전한 왕국이 되었다. 나는 이 예측 불가능한 공존이 마음에 들었다.